망태 할아버지가 온다. 글, 그림, 박연철. 망태 할아버지는 정말 무서워. 말 안 듣는 아이를 잡아다 혼을 내준대. 무는 아이는 입을 꿰매버리고, 떼쓰는 아이는 새장 속에 가둬버리고, 밤 늦도록 안 자는 아이는 올빼미로 만들어버린대. 망태 할아버지는 이 세상의 모든 나쁜 아이들을 잡아다 얌전하고 말 잘 듣는 착한 아이로 만들어 돌려보낸대. 엄마가 그랬어. 난 망태 할아버지가 정말 무서워. 너 자꾸 거짓말하면 망태 할아버지한테 잡아가라고 한다. 엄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보고 거짓말쟁이래. 난 정말 꽃병을 깨지 않았다고. 치, 난 엄마가 거짓말하는 거 10번도 더 봤어. 그래도 난 망태 할아버지가 정말 무서워. 빨리 밥 먹지 않으면 망태 할아버지한테 잡아가라고 한다. 엄마는 밥보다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나 봐. 난 엄마가 밥 안 먹는 거 100번도 넘게 봤어. 그래도 난 망태 할아버지가 정말 무서워. 늦었으니 어서 네 방으로 가서 자라. 이제 겨우 9시인데 벌써 자라니. 재미난 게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. 엄마는 날마다 늦게 자면서 나한테만 뭐라 그래. 난 조금씩 화가 나기 시작했어. 어서 들어가 자. 엄마도 안 자잖아. 얘가 어디서 말대꾸야? 엄마는 어른이잖아. 그런 게 어디 있어. 너 망태 할아버지한테 당장 잡아가라고 한다. 엄마 미워. 난 너무 화가 나서 크게 소리쳤어. 당장 네 방으로 가! 엄마는 너무해. 조금 늦게 자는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? 엄마는 내 마음을 너무 몰라. 가만, 이게 무슨 소리지? 혹시 망태 할아버지가 날 잡으러 오는 걸까? 아니야, 아닐 거야. 그런데 문 밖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려. 정말 날 잡아가면 어쩌지? 무서워. 스르륵, 스르륵. 너 잡으러 왔다. 엄마! 얘야, 무슨 일이니? 엄마 여기 있어. 이제 괜찮아. 엄마, 아까 화내서 미안해. 엄마도 미안해. 난 이제 망태 할아버지가 하나도 안 무서워.